배우 차승원이 새끼 하우스에서 굴욕을 당했다. 지난 1일 오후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삼시세끼 라이트 7회에는 지리산 산골 마을에서 새끼 하우스를 이어가는 차승원, 유해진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차승원은 저녁 식사를 마치고 집 안으로 들어가다가 모기장에 막히고 말았다. 너무 큰 키 때문에 그대로 튕겨져 나온 것이다. 차승원은 "으악, 이거 뭐야" 라고 소리친 뒤 상황을 파악하고 망을 해놨어라고 했다. 이어 차승원은 망을 위로 올린 뒤 집으로 들어섰다. 그는 망가졌다라며 자신이 모기장을 망가뜨렸다고 털어놨다. 제작진은 차승원이 모기장에 걸리는 장면을 여러 각도로 송출하며 10년 만에 처음 보는 희귀한 장면이라 여러 각도로 보여드립니다라고 자막을 내보내 웃음을 더했다. 해당 장면을 접한 시청자들은 우와, 키가 얼마나 크면 차승원 진짜 모델 기럭지네요. 큰 키 때문에 모기장도 망가뜨리다니 차승원을 닮기엔 너무 작은 집이다 등의 반응을 보냈다. 그런가 하면 이날 차승원은 카우보이 패션을 선보이기도 했다. 출연진 및 제작진의 만남 장소는 지리산 휴게소였다. 유해진이 먼저 도착했고 뒤이어 차승원이 등장했다. 한껏 꾸미고 온 차승원의 모습에 나영석 PD는 뭐야, 카우보이야 라고 놀렸다. 특히 차승원은 신발은 그게 뭐냐 라는 제작진의 물음에 너희가 패션을 뭐 알겠니 라고 받아쳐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tvN 삼시세끼 라이트는 10년째 같이 밥 먹는 사이인 차승원, 유해진의 새끼 라이프를 담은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40분에 방송되고 있다. 그동안 삼시세끼 라이트에는 임영웅, 김고은, 김남길 등의 스타들이 게스트로 출연해 재미를 더했다. 지난 1일 방송된 삼시세끼 라이트 7회의 시청률은 8.2%를 기록했다.